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80장 찬송합니다. 180장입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12절로 19절까지 봅니다. 15장 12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이런 신앙의 질문들을 던져봅니다. 부활이 뭔가? 우리는 부활을 믿어요. 그죠? 그거는 변함이 없잖아요. 그러면 뭐를 믿는가 분명해야 되잖아요. 제가 한 주간을 시작하면 한 달에 계획까지는 아니어도 이제 한 주간에 제가 해야 할 일 중에 이제 설교가 우선이니까 설교를 쭉 준비해요.
그러면서 이제 본문이 계속해서 이제 묵상되어집니다. 월요일 되면 어제 설교했던 시편 23편, 요한복음 10장 말씀을 이제 묵상하게 되고요. 수요일 그전부터 또 묵상하지만 이제 다가오는 토요일 날 여호수아 10장 말씀, 13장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여호수아가 모세가 죽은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전쟁을 벌이는 그 내용을 이제 제가 교재로 만들어야 되고 준비를 해야 돼요. 다가오는 주일날 오전의 말씀이 하박국서예요. 하박국서 2장 3장을 제가 묵상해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는 말씀 속에 그 말씀에 대한 하나님이 어떻게 세상을 심판하실지에 대한 화 있을진저, 오늘 겁탈하고 포악하고 죄 가운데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이 세상에 그 무엇을 신으로 삼고 살아가는 그 세상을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하실지, 그 심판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인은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하는지. 주일 오후에 말씀이 고린도전서 오늘 우리 15장 이제 끝부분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오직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라. 결론이에요. 부활을 믿나? 부활이 뭐지? 왜 우리가 부활을 확실히 알아야 되냐 하면, 그 부활이 뭔지 부활할 거는 아는데 그 부활의 내용을 분명히 알아야, 오늘 바울은 그러므로 그 부활의 영광을 아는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 뭐 하냐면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된다. 그 부활을 잘 모르면 주의 일에 힘쓰는 자로 못 산다. 왜냐하면 사망한 듯 쏘는 것이 어디 있냐, 바울이 뒤에 이야기 그렇게 하거든요. 부활을 믿는 자는 사망이라는 게 우리를 두렵게 하는 거잖아요. 경상도 말로 쫄게 하는 거, 겁먹게 하는 거, 움츠리게 하는 거. 세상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건강 갖고 돈 갖고 이런 바이러스 갖고 우리의 신앙을 쫄게 한다. 안 믿는 건 아닌데 움직이지 못하게 한다. 그래서 주의 일에 신경 못 쓰게 한다. 지금 내 앞길도 내 코도 다자다. 오늘 그렇게 만든다. 세상은 끊임없이. 그러므로 부활의 신앙이 있는 자가, 오늘 바울이 말하잖아요. 봐라, 이 세상에서 만약 부활이 없다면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뭡니까? 우리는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살아있는 동안에 지 마음대로 못하고 부활이 없어 죽었으면 얼마나 불행한 사람이고, 그래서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힘이 없으면 못 노나니, 늙기 전에 돈 있을 때 시간 있을 때 열심히 살고 즐기는 것이 행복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 말 편안히 뻗고 잠자지 못하는 이유는 제가 어제 저녁에 잠들 때 휴대폰 다시 점검하니까 늦게 자니까 3시간 25분 후에 제가 3시간 자고 일어났거든요. 발 뻗고 못 잤다고요. 제가 목회자로 부름받은 이후로부터 발을 뻗고 편하게 너그러져서 잔 적이 없어요. 그 하루 이틀이지. 여러분 20년 30년 그렇게 해보십시오. 그렇게 하는 이유, 이 땅의 삶이 오늘 바울이 말하잖아요. 부활이 없다면 말라 그렇게 사노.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 아이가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부활을 믿기 때문에 부활이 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우리 믿음을 다독이잖아요. 다시 사는 게 있기 때문에 영광의 몸으로 입고 하나님 앞에 부활하신 주님, 이 땅에 재림하시는 주님, 심판하시는 주님 앞에 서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끊임없이 두렵게 하고 쫄게 하고 움츠리게 하지만은 사망을 향하여 두렵게 하는 존재를 향하여 오늘 내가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다. 오늘 그 신앙을 제가 묵상을 하면서 하박국 말씀이나 고린도전서 말씀이나 여호수아 말씀이나 다음 주 수요일까지 제가 묵상해야 되거든요. 다음 주 수요일은 이제 시편, 다윗의 시편 중에 마지막 거꾸로 돌아와서 시편 1편을 설교할 거예요. 제 머릿속에 본문이 여러 개, 7개, 7개, 8개가 펼쳐져 있어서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이 누구시고 우리한테 무슨 말씀을 하는가 고민하는 게 똑같아요. 그냥 시대는 다르고 선지자는 다르고 본문의 내용은 다 다른 것 같은데, 이스라엘의 믿음이 초볼 때는 부활이 뭔지 믿음이 뭔지 은혜가 뭔지 그냥 아멘으로 받아요. 그죠? 그러나 삶을 살아가면서 오늘 그 하나님 주신 은혜가 지금 살아있는 동안에 나한테 어떤 의미인지 그 부활의 의미를 깊이 깨달을 때만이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는 것처럼 믿음의 초보 때는 하나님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홍해를 그냥 건너가게 하시잖아요. 그냥 모세가 그냥 이렇게 지팡이만 가르치니까 그냥 물이 갈라지면서 그냥 지나가요, 마른 땅으로. 그런데 요단강을 건널 때는 달라요. 여러분 요단강 어떻게 건넜습니까? 여호수아가 지팡이 하나 갖고 이렇게 모세한테 받은 지팡이 그거 달라 해갖고 이렇게 가르쳤더니 요단강이 쭉 갈라섰습니까? 마른 땅을 건너간 건 똑같은데 다르지요. 하나님이 뭐 요구하셨냐 하면 건너갈 제사장부터 시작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건너가기 전 너희는 너희 자신을 거룩하게 하라. 안 가면 못 건넌다. 왜? 홍해를 건널 때 누구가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세례를 받은 거다. 이제 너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 백성에게 요구되는 거룩이다. 거룩하지 못하면 이 요단강 건너 저 땅에 아무도 못 들어간다. 예외 없다. 아고 어른이고 제사장이고 누구든 간에 모든 사람은 다 성결해라. 죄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고 용서함을 받아라. 제사를 드려라. 그리고 나서 제사장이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대표적으로 먼저 요단강에 발을 믿음으로 순종해서 내디디면 갈라지게 될 거다.
초보 때는 그냥 건너가게 해요. 하나님 능력을 보게 한다고요. 그러나 광야의 삶 속에 말씀이 주어지고 시간이 흐르면서 은혜가 뭔지를 바로 깨닫는지, 그들을 왜 구원하셨는지 구원의 의미를 바로 깨닫는지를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그들에게 믿음의 시금석을 요구하는 거예요. 막 건너는 게 아니다. 오늘 부활도 마찬가지예요. 은사도 있고 믿은 지도 좀 되고 직분을 가지고 섬기는 오늘 고린도교회 성도들, 그런데 삶에는 문제를 가지고 있는 갈등하고 분열되고 오늘 나뉘어져 있는 이 교회에 오늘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길게 하시잖아요. 물어봐야 돼요. 내가 살아가 먹고 사는 거하고 부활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내 코가 다잔데. 죽은 문제는 죽고 나서 보는 거고, 살아있을 때 삶의 문제가 우리에게 더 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 아덴이라는 우상이 많은 도시에, 온 천지에 그 도시를 갔더니 우상이 많은 도시에 가서 바울이 여전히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잖아요. 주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이 땅을 심판하신다. 그러므로 그 예수를 믿어야 된다. 이 우상을 버리고 예수를 믿어야 된다. 그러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를 다시 살리시리라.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하나님이 너희가 회개하면 너희를 다시 살리실 거다. 그들의 삶과 부활이 무슨 상관이 있는지, 예수가 그들과 무슨 상관이 있는지 부활의 복음을 전했을 때 반응은 두 가지였잖아요. 대다수는 비웃고 조롱하더라, 웃기는 소리 한다, 현실성이 없는 이야기하고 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몇몇 사람은 다시 듣기를 원하니라. 오늘 베드로를 비롯해서 부활을 목격했던 사람들이 증인으로 살아가지요. 증인으로 살아갑니다. 두 가지 증거를 해요. 예수를 내가 분명히 봤다는 거, 손을 만져봤다는 거, 그 음성을 들었다는 거, 그분이 오늘 다시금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구워주며 떡을 구워주며 오늘 내게 말씀하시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그리고 승천하시며 하셨던 그 모든 것들을 본 그대로 증거합니다. 더불어서 오늘 사도들이, 부활을 경험한 사도들이 증거해야 될 두 번째는 눈으로 목도하고 들었던 예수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생명이 내 안에 있으면 내 삶의 변화를 통하여 또한 부활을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봤다. 그 부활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봐서 너한테 무슨 일이 있었노? 예수가 너 죄 때문에 죽었다가 다시 살았는데 그게 너하고 무슨 상관이 있노? 이 세상이 물어본다는 거예요. 부활 이야기는 딴 종교에서 다 한다. 그런데 예수가 너 죄 때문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서 너한테 너를 의롭게 했다고 거듭나게 했다는데 그 증거가 뭐고? 오늘 바울이 베드로 사도가 모든 사도가 증거하는 게 그거잖아요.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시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게 부활이다. 부활의 은혜와 능력이 그거다. 주님이 다시 사신 것은 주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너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너희에게 산 소망을 주기 위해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거다. 그 부활하신 예수와 너하고 무슨 상관이 있노? 그 부활의 복음하고 지금 코가 타자인 현실을 살아가는 너 자신하고 그 부활의 말씀이 지금 너하고 무슨 상관이 있노? 말씀 안에서 기도하며 확인하고 다짐해야 된다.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그 부활의 은혜를 입은 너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기를 힘쓰고 있나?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서로 살고 있나? 그렇지 않다면 바울이 여러 번 말한 헛거다. 그죠? 너희의 부활이 없으면 지금 믿음으로 사는 것도 헛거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지 못했다면 너희의 삶 전체가 다 무너지는 거다. 아무것도 없는 거다. 신앙이고 교회 생활이고 직분이고 아무 소용이 없는 거다. 그죠? 기도고 새벽 기도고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그게 복음인데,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가 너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신 것이 부활인데, 생각하기도 끔찍한 가정법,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 부활이 없다면 가능한 게 많겠죠. 심판이 없다면 가능한 게 많겠죠. 뭐 하려고 우리가 이렇게 힘든 신앙의 삶을 삽니까? 발 뻗고 자고 되는 대로 하고 감정 가는 대로 하고 내 육신이 편한 대로 살고 세상을 쫓아 시류를 쫓아 오늘 대세 오늘 그냥 흘러가며 살아만 되는데 꼭 세상을 거스리며 살아가야 되는 이 어려운 믿음의 삶을 왜 살아가야 합니까? 그것은 심판이 있기 때문이요, 영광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샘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발을 쭉 뻗고 그렇게 편안한 삶을 살아가지 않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죠. 오늘 모든 사도들이 담대하게 세상의 법정 앞에서, 공회 앞에서 선포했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다시 살리신 하나님이 그 말씀은 오늘 우리를 죄에 매여 살아가는, 이 세상의 염려의 현실에 매여 살아가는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이 부활의 말씀은 우리에게 다시금 말씀하는 거예요. 바로 육신을 위하여 사는 자는 육신으로 말미암아 부활할 거고, 그죠? 성령의 사람은 성령의 사람으로 부활하게 될 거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부족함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덧입고 살아가는 그 삶, 그게 이 땅의 삶의 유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재림의 나팔 소리로 오늘 잠자는 자들을 다 일깨울 때 다시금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안에 생명을 불어넣으셨을 때는 그 생명은 영원히 사는 육체였어요. 그죠? 우리의 영이 사는데 굳이 육신이 다시 산다는 것을 믿는 것은 지금의 이 몸으로 덧입는다는 것이 아니라 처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 영광스러운 몸, 그 몸을 덧입을 거라고요. 오늘 부활의 복음, 이 복음이 우리를 죄 가운데서 살렸고 이 땅에 매여 살 수밖에 없는 인생들로 하여금 눈을 들어 하는 나라를 바라보고 그 천국의 소망을 갖고 이 땅의 삶의 기준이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로 오늘 우리를 부르셨음을 기억하고, 오늘 70주년 6.25 새벽입니다. 그죠? 호국의 달 중에 가장 중심에 있는 6.25 전쟁의 그 어려움 속에서 몇백만이나 되는, 한 180만 정도 되는 외국의 그 많은 군인들, 의료를 돕는 사람들 이 땅에 보내셔서 거진 한 10만 명 정도가 죽고 11만 명 정도가 이렇게 다들 어디 죽었는지도 생사도 구분 못하고 부상당하는 거진 20만이 넘는 30만 가까운, 그죠? 낯선 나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전쟁 났다는 소리 처음 듣고 온 군인들이 대다수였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게 유엔의 결의로 가능한 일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가운데 역사하신 거죠. 그죠? 그 많은 유엔 안보리를 움직이시고 반대가 없게 하시고, 그죠? 그 많은 가난한 나라들도, 에디오피아에서도 파병을 했잖아요. 그때는 물론 에디오피아가 우리나라보다 더 잘 살았지만 그 먼 곳에서 그 군인들을 보내요. 얼마나 많은 젊은이들의 생명을, 피를 흘리게 하신 것으로 오늘 우리가 공산주의가 되지 않고 이만큼의 오늘 자유로운 나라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세월이 70년이 흘렀지만 그 군인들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은 그 너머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감사하고, 미래가 두렵습니다. 북에 핵이 있어도 이제 전쟁은 소꿉장난 같이 곧 쏜다고 끝나는 일이 아닌데, 그 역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안한 마음을 주님 앞에 아뢰며 다시는 그 전쟁이 없는, 나누어짐과 분열이 없는 하나님의 복된 나라가 되기를. 해결 방법은 우리는 잘 몰라요. 군축회담을 해도 오늘 대통령끼리 모여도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다 각자 생각이 다르니 쉽지 않은 문제이지만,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는 말씀처럼 이 땅에 살고 죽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우리가 다시금 기억하고, 사는 날 동안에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라. 그러면 그 삶이 결단코 뭐라고 말씀하냐면 헛되지 아니하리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절대로 헛되지 않을 거다. 오늘 믿음으로 사는 것, 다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안 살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오늘 주를 위해서 나 자신을 포기하고 살아가는, 그러다가 젊음도 다 지나가고, 그죠? 세상 좋은 것도 다 지나가는 것 같으나 오늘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절대로 헛되지 않을 거다. 오늘 그 말씀을 기억하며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사람이 수고하고 헌신하는 걸 알아주든 알아주지 못하든 오늘도 그 우편보좌에서, 오늘 우리가 신앙을 고백했잖아요. 사도신경, 그죠? 하늘에 오르사 그 우편보좌에 계시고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그 주님이 다시 뭐 하실 거라? 이 땅에 심판하러 오실 거라. 그때 우리가 다시금 영광의 몸으로 부활할 것을 믿으며 살아온 삶대로 부활합니다. 그죠? 그죠? 살아온 삶 그대로 더하지도 않고 빼지도 않고 내가 살아온 삶대로 부활하니까. 그죠? 그 부활한 주님이 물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겠지만 우리 하루하루의 삶이 한 주가 얼마나 살같이 지나가는지, 또 내일 새벽 기도하면 또 토, 일 또 쉬고, 이게 어제 같았는데 이 한 주가 <laughs> 막 빠르게 막 살같이 지나갑니다. 그죠? 그 날들이 모여 우리 인생이 됨을 또 한번 기억하고, 오늘 부활의 복음을 우리 믿음 위에 기초로 다시 한번 튼튼히 세우며 부활하신 주님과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오늘 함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그 부활의 신앙이 온 교회 성도 가운데 있어 오늘 두렵게 하는 모든 것들을 그 부활의 신앙으로 이겨내고 모두 다 주의 일에 기도하고 주의 일에 마음을 쓰고 행함으로 순종하는 복된 성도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함께 기도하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부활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나를 미혹하는 세상의 모든 죄악들을, 유혹들을 이기며 살게 하십시오. 부활의 신앙을 다시금 확인하게 하시고 부활의 능력을 내 안에서 날마다 발견하는 우리 자신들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셔서 더욱더 주의 일에, 썩어질 일이 아니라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그 모든 수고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깨어서 살아가게 하십시오. 주의 나팔 소리가 이 땅에 들릴 때 오늘 우리가 의의 옷을 입고 신부의 옷을 입고 기름을 준비하고 오늘 다시 오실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거룩한 신부가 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여, 아버지여, 아버지,
우리 함께 우리의 신앙을 위해서, 교회 성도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6.25 가운데 이 땅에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함께 더불어 감사하면서 여전히 전쟁의 위협 가운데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뜻들이 이 땅 가운데 온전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나라를 위해서 우리 한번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이 나라 민족이 우리 하나님 구원의 빛이 있는 하나님 아버지여, 70주년을 맞이하는 6.25 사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이 새벽의 미명에 기억하고
그 딸을 아버지 기억하고 우리가 살아있는 우리가 아버지의 경상하여 의게 하여 주시옵시고 소망의 빛이 있는 나라와 민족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의롭게 되었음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죄악을 이기시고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생명이 있음을, 부활의 생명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 세상에 그 많은 미혹과 죄악들에 굴복하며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움츠리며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위정 지도자들의 하나님의 총명이 교만하고 부패된 뇌물에 속지 않는 우리 지도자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16개국 아버지여 우방이 우리나라의 아버지여 국민을 탈수하고 아버지여 아버지여 20만의 아버지여 그 생명을 잃은 경우까지 많은 민족입니다.
사망아, 너의 손은 것이 어디에 있느냐. 오늘도 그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담대하게 오늘 두렵게 하는 것들을 향하여 믿음으로 선포하며 살았던 바울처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10만의 아버지여 사망자가 있고 또한 아버지여 부상자 아버지여 행방 불명자가 10만이나 되고 그런 어려운 때를 만나고 있사오니 주님 구원의 은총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소망에 다시 있는 이 나라 민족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 안에 부활의 생명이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 그 신앙을 날마다 확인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부강하게 하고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 감사하나이다.
그 부활의 신앙이 없다면 모든 것이 헛것이라는 말씀처럼 주님, 모래 위에 세운 것 같이 헛것된 믿음으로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삶의 어려움 속에 두려움 속에 우리를 두실 때 그것에 우리가 매몰되어 그것에 매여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주께서 쓰시겠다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님 앞에 놓임을 구하며 다시금 주신 그 자유함으로 주의 일을 더욱더 힘쓰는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60년대에 들어서 나가기에도 이 나라 민족이 너무나 헐벗었고 너무나 더러운 때라 아버지 우리를 발표하여 노력하였지만 오늘의 300배의 아버지여 잘 먹고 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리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우리의 욕심에 매이게 하고 욕망에 매이게 하고 염려에 매이게 하고 걱정에 매이게 합니다.
네가 입을 믿느냐. 부활의 신앙을 갖고 오늘도 감사함으로 헤쳐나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풀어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부활의 신앙으로 나아가게 부족한 깨어있는 우리나라와 민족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두려움 가운데서 우리를 풀어주시고 다시금 두려움을 인하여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며 의지함으로 오늘도 자신을 날마다 되돌아보며 성결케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오늘도 하나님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하여 그 전쟁을 치르기 위하여 그들에게 요구하셨던 그 거룩함을 오늘도 이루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적응역감은 아버지여 배가 고파 탄식이 겸한 민생물은 돌아보지도 아니하고 행복감만 살게 만들어 전쟁을 하고 있다 말입니까? 복음으로 통일되며 복음으로 하나 되기를 원하나이다. 60만 대원 오늘도 지키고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사린 자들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행하는 손과 발의 모든 행위도 거룩하게 하시고 마음과 하나님 우리의 생각의 모든 것들도 거룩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조국이 안심하라 우리들이 기도한다고 여기에 동참하다도 증거하는 우리나라와 민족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이 땅에 전쟁의 포화 속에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기를 원하나이다. 생명의 말씀에 예수를 바라보나이다.
배후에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 이루어 가셨기에 오늘도 하나님 수십 개의 나라와 수백만의 군인들을 이 땅에 보내어 피를 흘림으로 전쟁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이만큼의 복을 주신 주여, 오늘도 복의 근원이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패역하게 행하며 무례하게 행하고 하나님 죄악 가운데 행하는 삶을 하나님 앞에 행하게 하여 하시고 이 땅을 향한 성도의 기도가 끊임없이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여호와의 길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그 법칙을 바라보고 나이다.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로서 저희들 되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말씀하고 부활이 없는 신앙을 아버지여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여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는 믿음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산들이 오며 사이 개들이 부르짖고 바산의 황토의 풀이 들소꼴이 엄습한다 할지라도 절망하지 않도록 낙심하지 않도록 낙담하지 않도록 믿음의 공동체 하나님의.
주님, 이 땅이 구원하여.